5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서남초등학교 현은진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품위 있는 감상 예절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교과서 40쪽, 41쪽입니다. 이번 시간에 공부할 학습 목표를 살펴보겠습니다. 공연장에서의 감상 예절을 알고 랩으로 만들어 표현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보여주는 공연장에서 지켜야 할 예절에 관한 짧은 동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집중해서 봐주세요.
공연장에서 지켜야 할 예절을 알아봅시다. 감상할 공연의 여러 가지 정보를 미리 확인합니다. 공연 시작 30분 전에 공연장에 도착하여 좌석을 확인하고 프로그램의 내용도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공연장에서 공연을 볼 때는 옆 사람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바른 자세로 앉아서 감상합니다. 휴대전화는 전원을 끄거나 진동으로 해둡니다. 미리 약속되지 않은 사진 촬영은 하지 않습니다. 음식물을 가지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늘 공연은 감정 표현이 훌륭한 연주였어.
공연장을 다녀온 후 감상 일기를 쓰면 오래도록 기억에 남습니다.
네, 영상은 잘 보셨습니까? 선생님하고 40쪽에 있는 친구들의 이야기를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맨 왼쪽 친구부터 감상할 공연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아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아래쪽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휴대전화는 전원을 끄거나 진동으로 해둡니다. 그리고 맨 아래쪽에 볼게요. 사진 촬영은 하지 않습니다. 그 바로 옆에 음식물을 가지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위쪽으로 가겠습니다. 옆 사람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바른 자세로 앉아서 감상합니다. 친구의 자세가 너무 우습죠? 그리고 맨 위에 친구입니다. 공연 시작 한 30분 전에 도착하면 좋겠죠? 적어도 10분 전에는 자리를 확인하고 앉아야겠습니다. 프로그램을 미리 살펴보면 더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맨 아래쪽 여자친구입니다. 공연장을 다녀온 후 감상일기를 쓰면 오래도록 기억에 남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공연장에서 지켜야 될 예절을 알아보았습니다.
네, 두 번째 41쪽입니다. 공연마다 지켜야 할 감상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서양음악과 그리고 창극이나 뮤지컬, 민속악 공연, 오페라 등에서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서양음악입니다. 소나타나 교향곡과 같은 음악은 악장과 악장 사이에는 되도록 박수를 치지 않고 악곡이 모두 끝난 후에 박수를 칩니다. 사실 선생님이 음악회를 갔는데 어떤 지휘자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악장과 악장 사이에 박수를 치지 말자고 되어 있지만 잘 모르고 칠 수도 있잖아요. 뭐 웃기도 하지만 이것도 나쁜 행동은 아닙니다. 그래도 알고 악장과 악장 사이 치지 않고 완전히 곡이 끝난 후에 박수를 친다고는 되어 있죠. 두 번째입니다. 창극이나 뮤지컬입니다. 네, 창극이나 뮤지컬을 감상할 때는 극의 흐름이 방해되지 않도록 앉는 선에서 박수를 치라고 되어 있는데 특히 창극의 경우 판소리와 같이 추임새를 넣기도 합니다. 우리 판소리 흥보가 배울 때, 그 비단 타령 배울 때 추임새 배웠죠? 창극이 뭘까요? 네, 창극은 여러 명의 배우가 등장해서 각각의 배역에 따라서 연기를 하면서 판소리를 부르는데 우리가 판소리를 부를 때는 보통 한 명의 판소리꾼이 노래를 하죠. 근데 창극은 여러 명의 배우가 자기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판소리를 부르는 것을 좀 다른 것입니다. 뭐 춘향전이나 심청전, 흥보전 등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민속악 공연을 보겠습니다. 네, 판소리, 사물놀이 등 우리 민속악 공연에서는 얼씨구, 좋다, 얼쑤 등의 추임새를 넣으면 좋겠죠. 마지막으로 오페라 보겠습니다. 오페라를 감상할 때는 아리아나 중창이 끝나면 박수를 칩니다. 아리아가 무엇일까요? 네, 아리아는 보통 우리 주인공들이 부르는 아주 서정적이고 아름다운 독창곡을 말합니다. 아주 유명한 오페라의 아리아들이 많이 있는데 이 아리아라는 말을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공연장에서 지켜야 할 예절을 주제로 랩을 만들어 보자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예시는 여러분이 잘 보아두었다가 선생님하고 등교 수업을 할 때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랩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가사를 잘 들어주세요.
찰칵 찰칵 사진 촬영, 띠링 띠링 휴대전화, 속닥속닥 귓속말도, 쩝쩝쩝쩝 음식물도, 이건 모두 품위 없는 부끄러운 감상 모습. 이제부터 실천해요. 품위 있는 감상 예절.
예, 뭐 이런 것도 너무 좋겠죠. 자, 여기 있는 거는 예시가 됩니다. 여러분도 등교 수업할 때 선생님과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만든 랩으로 바른 감상 문화를 만들기 위한 캠페인을 해보자고 했는데요. 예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캠페인 활동에서 활용할 랩 음악과 관련하여 간단한 표어나 문구를 만든다. 모든 친구들과 함께 랩 음악을 연습하고 바른 감상 문화 만들기 캠페인 활동을 촬영한다 등의 활동을 예를 들어놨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친구들과 함께 무엇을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죠. 그렇지만 교실이나 학교에서 이런 캠페인 활동을 못하더라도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품위 있고 바른 감상 문화는 꼭 알고 실천해야 하겠죠. 네, 그럼 등교 수업할 때 다시 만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